자, 29번 보겠습니다. 수직선 위에 자, 원점에서 A가 주사위를 던질 때마다 4 이하로 나오면 플러스 1만큼 갑니다. 그래서 4 이하로 나올 확률은 뭡니까? 1, 2, 조사에서 3, 4니까 6분의 4 해서 3분의 2겠죠. 그럼 확률이 3분의 2고 5 이상일 확률은 5, 6이니까 6분의 2가 돼서 3분의 1이겠죠. Q의 확률이 3분의 1입니다. 그죠? 그래서 시행을 12,600번 했을 때, 자, X가 총 횟수가 16,200번이고, 그 다음에 뭡니까? 평균이 뭡니까? P는 이때 평균이 뭡니까? MP 해서 평균이 뭐예요? 평균이 MP니까 16,200 곱하기 3분의 2 하면은 이거 뭡니까? 이게 5400 곱하기 2 해서 1800이 되겠죠. 1800이고 그 다음에 MPQ는 뭡니까? 여기다가 또다시 3분의 1을 1800에서 3분의 1을 해주면 뭡니까? 이게 3분의 1을 하면 36, 36 해서 60의 제곱이 돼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뭡니까? 이게 평균이 1800이고 표준편차가 60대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던져서 A의 위치가 570 이하라면 뭡니까? X만큼 갔다가 플러스 쪽으로 X, 플러스 쪽으로 X만큼 가면은 나머지는 뭡니까? 마이너스 쪽으로 가는 거는 16,200에서 X를 뺀 거겠죠. 그럼 플러스 쪽 갔다가 이만큼 빼주면 뭡니까? 이만큼 16,200에서 X만큼 이만큼 빼주면 이게 뭐가 돼야 된다? 이게 5,700 이하가 돼야 된다는 거죠. 5,700 그럼 이렇게 계산하면은 2x 마이너스 16,200 5,700이니까 2x가 뭡니까? 2x가 즉 더해지면은 21,900이죠. 그럼 x는 뭡니까? X는 10,950이다. 그죠? 자, 그래서 이걸 뭡니까? 표준 분포로 바꾸면, 표준 정규 분포로 바꾸면 뭡니까? 표준 정규 분포로 바꾸면 이게 1950에서 1800을 빼고 표준 편도 60으로 나눠주면 되죠. 자, 그럼 뭡니까? 지금 자, 그래서 표현이 어색한데 이게 확률이 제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제시 이렇게 되니까 제시 뭡니까? 이게 60분의 150이죠. 150에 약분해주면은 3을 해주면 2고 3, 5 해서 제시 2.5보다 작을 확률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2.5가 여기 있어요. 2.5가 여기 있죠. 2.5보다 작을 제시 2.5보다 작을 확률 0에서 2.5까지 할 확률이 0에서 2.5까지 있을 값이 뭐, 요 값이 0.494인 거죠. 그럼 요만큼이 무조건 0.5죠. 그죠? 이게 2.5보다 작은 거 했으니까 2.5보다 작은 게 전체 다 되는 거니까 0.5를 대주면은 이건 뭡니까? 이게 0.994인 거죠. 여기다가 뭘 해라? 구한 값을 K라 하자. K에다가 구한 값을 K라 하자. 구한 값이 이 K가 이 K야. 여기다가 1000을 더하면 1000을 곱해주면은 994가 최종적인 29번의 주관식 답이 되겠습니다. 9번. 자, 이건 뭐 이항분포가 양이 많아지면은 n이 커지면은 이렇게 정규분포로 바뀌죠. 그러면 정규분포로 바뀌면 다시 뭐 표준 정규분포로 바꿔주면 이렇게 되고 해서 표준 정규분포 표를 이용해서 2.25의 값이 요만큼이고 <laughs> 0.4939 여기 0을 기준으로 이것까지 다 포함해야 되니까 0.5를 더해주면 0.994에서 1000을 곱해주면 얘가 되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